먼저 달군 후라이팬에 기름을 넣고
이거는 뭐
마늘과 마늘을 약간 튀기는 형식으로 파라 마늘을 해서 볶아줍니다. 미리 근데 이렇게 아, 반만 하는 거죠? 네, 저는 두 개를 다 그냥 다 한꺼번에 해 먹겠습니다. 식구가 많아서 반 정도는 소금 후추를 할 거고 반은 데리야끼 소스를 넣을 예정입니다. 아, 맛있겠죠? 원래 여기에 허브 솔트를 넣으면 되는데 오늘은 허브 솔트가 쏙 떨어졌네요. 아쉽게도 맛소금이랑 후추를 솔솔솔솔 뿌려줍니다. 맛있게 되어가고 있죠? 오호호! 여기다가 양파를 조금 마지막에, 양파는 나중에 해도 되고요. 처음에 해도 돼요. 식감을 살리기 위해서 조금 늦게 넣었어요. 우와, 불이 붙으려고. 소금을 조금 더 넣을게요. 오호, 소스 약간 더. 오, 불이 붙고 있어요. 예술이죠? 오, 대박. 오, 맛있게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완성!